<목소리로> 나이 사진 찍는 거 저기, 저기 있잖아. 형님 저 있잖아, 저저찍 아, <laughs> 축하합니다. 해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10년 걸렸네. 아니, 13년, 13년, 14년 걸렸네. 네. 응? 사진, 뒤로, 뒤로, 뒤로. 아. 새우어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청아! 청아! 화이 25초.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7km 첫 번째 언덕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만개 했습니다. 아... 10km 56분 30초에 통과했습니다. 아... 한 1km 정도만 가면 제 1CP가 나옵니다. 어째씩피 아. 후. 아. 네. 까좀었나 응. 몰라도. <목소리도> 도리입니다. 아, 다 안 끼고 뭐 해? 아 어? 24시간 잖아 그러니까, 그래. 지난주에 그랬대. 네, 응. 아, 그래, 니다발 괜찮아? 아, 괜찮아요. 아. 네 괜찮아요. 이팅 어. 감사합니다. 염티지 <Respondingillah> yep. 고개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ああ。<スープ> 자, 염치지 다 올라와서 이제 내려갑니다. 어, 일단 한 번, 경치 한 번, 오오 와, 기가 막힙니다. 와. 휴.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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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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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stle all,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all the highway, ain't in the driveway It's a nice range Cause I'm grinding through the climb, I ain't fighting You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a switch and you you want matter like some batter in your brain. Uh, that's why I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eh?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Take the worst by saying, turn them to a game Take the best by saying, put them on display. On repeat in your brain till you're feeling no more pain. Uh, never slow yourself down. You're 太他妈好。 아저잘 가자 선두권 아니야 한참 갔지 한 300m 일어난 것 같아 그래 그래도 한 100등은 되지 <laughs> 야 아직 현수막 달아놨네 장서아야 빨리 준비해라 빨리 준비해라 먹고 갈란다 빨리 풀어 다 풀었겠지 어? 아아자 두번째 cp 22.5 k m 아 2시간 13분 35초 아오 여기 좋다 야 우와 야 수고했다 야아 여기 안되네 아닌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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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야 얼른 먹고 가야 되겠다 아아아야야 야.

폭카리 있을까요? 물 드릴까요? 물, 물, 물만 쪼, 아니야. 폭합이 폭카이드잖아 쪼그만 줘 네. 물은 담았으니까. 아, 화장실 안에 있어? 네, 저 안에 있건죠 건물이 생겼더라고요. 그니까, 옛날에 없었잖아요. 옛날에 네, 네, 네. 없어요. 저희도 찾아왔습니다. 네. 네. 네, 못 들어왔어요. 야. 천천히 드세요. 원래 천천히 못 먹는 거야. <laughs> 아, 못 가는 거야. 왜냐면 사람들이 막 가는데. 더욱 우는 거야 씹으면서 먹으면 서는거지 먹으면 가는 거야 여기 떡주거든 아, 네. 떡을 막잡아갖고 아, 먹으면 는 거야 내가 조금만 가면 오르막길이야 이제 이제부터? 아, 이제. 아, 아, 여기가 제일 심한 곳이죠 아니야 안직 멀었어 아니, 뭐, 아직 멀었어요? 토상 있다면서요 50, 5 0 k g 에서밥 먹고 그때부터 시작이야 아, 그게 수고해 아. 야, 여기씨 우리 우리 아지트다 야. 어, 그래. 수고 어. 슬렁탕 한 그릇 먹고 아, 두시간 21분 14초에 출발합니다. 아 이제 10m 가자. 50km 까지. 도와주고 있습니다. 3시간 5분 58초. 아, 아 이제 또한3 k 로 언덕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오, 오, 바람도 엄청 굽니다. 오, 오. 지금 시간 7시 15분. 이제부터 야간 러닝이 시작됩니다. 이제 밤새도록 뛰고서 내일 새벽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하이팅 아, 아, 지금은 약 3km 정도 언덕을 오르고 있습니다. 후. 40km, 4시간 23분 40초. 아, 4 2 k 로 지점, 10표 왔습니다. 물을 보충하고 가겠습니다. 아, 뜨신 물 먹을 뜨신 물. 아, 네네. 뜨신 물, 뜨신 물뜨이 안녕하세요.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아시육 분. 5 2 k g CP 왔습니다. 아. 와. 예. 감사합니다. 아, 대단하세요. 어, 필요하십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어저 네, 네. 잠시만. 네 60kg, 7시간 35분, 40초. 아. 지금 62km. 아직도 비는 오고 있습니다. 아, 63cp에 왔습니다. 시간은, 6시간 아, 9분 35초. 아, 아, 아.

여기여기 어. 여기. 내가 지다 잡았어? 연동시장 한거 여한 드려요? 한 드려요? 물컵 하나만 주세요 <웃음> <웃음> 물컵 물컵 <laughs> 30km 남았습니다. 75km CP 왔습니다. 음 와.

대고요 대회가? 어, 단됐는고네 아, 배에 배에 다 왔는데 뭐. 아 왔는데 뭐. 아, 왔는데 뭐. 가기다 지상 악화로 대회 중단됐습니다. 아. 25km 남았는데 아이고. 여기서 끝내야 될것 같습니다. 대회 중단.